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이십삼 학년도 논술 전형 총정리 시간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내신 교과의 반영 비율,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교과니까요. 자, 비교과가 아니고 교과입니다. 일단 교과와 비교과를 먼저 설명드리면요. 교과는 내신을 반영하는 비율이고요. 비교과는 출결, 그러니까 출석 있죠. 뭐 무단결석 몇 번 이내 만점 이런 게 있습니다. 봉사, 이게 이제 비교과입니다. 이 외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비교과에 출결 봉사밖에는 안 들어갑니다. 지금 한양대 있잖아요. 뭐 한양대는 예외입니다. 수상실적 하나 더 들어갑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자, 일단 대부분의 대학은 비교과가 안 들어갑니다. 교과만 논술에 반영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 논술 전형이면요. 논술 전형에 반영되는 게 뭐가 반영되냐면 일단 내신 뭐 삼십 퍼센트 플러스 논술 뭐 칠십 퍼센트, 이게 논술 전형의 특징입니다. 근데 여기에 수능 최저를 통과해야 되는, 수능 최저를 통과해야만 이제 합격에 좌우되는 자격이 일단 커트라인이 형성되는 거죠. 컷, 컷 해버리는. 그래서 논술 전형에 반영되는 게 내신이 반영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논술이 반영되는 거고, 아, 수능 최저가 반영되는 거구나. 근데 대학에 따라서 수능 최저가 미반영되는 대학이 있고, 논술이, 아, 내신이 반영되지 않는 대학이 있어요. 자, 만약에 논술이 반영되지 않는다면 그건 논술 전형이 아니다. 그래서 논술이 주로 많은 파-, 차, 차지하는 비중을 차지한다 이겁니다. 논술이 논술 전형에서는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대학은 이렇습니다. 그럼 이제 아닌 학교만 찾으면 되겠죠. 그럼 봐요. 출결이 비교과 중에서 다 출결이 포함됩니다. 그러면 봉사가 포함되는 대학은 어떤 데냐? 외대입니다. 외대. 그리고 경희대, 부산대, 서강대. 요 네 개밖에 없어. 하나 더 있잖아요. 뭐 한양대 있죠. 한양대. 한양대 있으니까 다섯 개가 봉사가 반영됩니다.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 시국이라서, 자, 코로나로 인해서 뭐가 안 돼요? 대면 활동이 안 되죠. 그래서 봉사 시간은 보통 열다섯 시간이 만점인 학교가 있어요. 과거에는 스물다섯 시간이었어요. 근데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줄어들었다. 열다섯 시간이면 뭐 그걸 다섯 학기로 나누면 한 학기에 세 시간이죠. 그러니까 휴지 한번 주우면 돼요, 학교에서. 자, 그래서 봉사 시간 별로 중요하지 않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결과 봉사도 반영하는 정도가 아주 미비하다 이거. 자, 다음에요. 음, 교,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제 교과는 어, 학교에서 이렇게 배우는 일정한 분야를 교과라고 해요. 어, 과목은 교과 체제 안에 과목이 나눠져 있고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나눠지죠. 이수 단위라는 것은 수업 시간을 말해요. 한 학기의 수업 시간. 그래서 뭐 오 단위 그러면요. 오 단위 그러면 주당, 주당 다섯 번의 수업이 들어가는 겁니다. 오십 분짜리 수업이. 자, 그래서 이제 반영 교과, 반영 교과가 전과목을 반영하는 대학이 있는데요. 뭐 여섯 개인 교과 여섯 과목을 반영하는 학교, 국수영, 한국사, 사회, 과탐 이렇게 반영하는 대학이 가톨릭대, 경북대, 숙명여대, 한양대, 에리카. 자, 거기에 또 뭐 복잡하게 뭐 사회교과, 여기서 뭐 통합과학, 통합사회, 그 다음에 한국사, 사회교과 이렇게 하는 데가 경기대. 자, 여기서 이제 뭐 역사 과목 빠지고 다섯 과목 반영하는 게 국수, 영, 사과 해서 서강대, 아주대가 이렇다는 거. 자, 이제 대부분 네 개 교과 국수, 영, 사 또는 국수, 영, 국수, 영, 수, 뭐 과학, 과탐 이렇게 반영하는 대학이 있어요. 대부분의 대학이 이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간단해요. 간단한 게 뭐냐면 그냥 네 평균 내신 있잖아요. 평균 내신이 삼 점 오다. 그럼 이 삼 점 오가 어떻게 됐냐면 국어가 삼 등급이고 수학이 사 등급이고 또 영어가 삼 등급이고 그리고 사회탐구가 사 등급이다. 이렇게 되면 평균 내신이 삼 점 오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요 삼 등급에서 받는 점수가 있어요. 요 삼 등급에 받는 점수, 사 등급일 때 받는 점수, 삼 등급일 때 받는 점수, 사 등급일 때 받는 점수 곱하기 단위수. 이렇게 해서 계산을 쭉 해서 점수를 뭐 백육십칠 점, 뭐 칠백삼십 점 이런 식으로 도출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대략 아, 나의 평균 내신과 연동되는 거구나 정도 생각하면 돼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요 이제 여기서 좀 재밌는 대학이 있어. 아, 이거 이제 알아야 될 게 여러분이 야, 이런 말들을 학교에서 듣게 돼요. 어떤 말을 듣게 되냐면 야, 너 논술 전형으로 갈, 갈 건데 너 학교 내신이 사 등급이야. 그래서 너는 논술로 못 붙어. 이런 말들 학교 쌤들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말 믿지 마세요. 전혀 아닙니다. 논술 합격자들은, 논술 합격자들은 전부 내신이 사, 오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믿지 마세요. 합격자 전부 다 사, 오 등급이야, 그냥 논술은. 자, 그래서, 그래서 네가 내신이 어떤 학교 보면, 아, 그런데 왜 그런 말이 나오는지 이야기할게. 우리 뭐 학교쌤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학교쌤들이 잘 알지, 입시를 잘 아시는데 조금 부족한 게 있어. 뭘 부족하냐면 그 수치를, 수치 정보를 아무 생각 없이 믿어. 어떤 수치 정보냐면 예를 들면, 자, 우리 뭐 가천대라고 해보자. 가천대. 가천대라고 했을 때 가천대 논술 합격자의 내신 평균이 삼 점 오팔이다. 이렇게 된다면 야, 네가 네 등, 사 등급이니까 안 돼. 오 등급이니까 안 돼. 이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근데 요거는 그 대학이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서 그래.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실제 네가 실제 학교 선생님이 본 것은 네가 뭐 사 점 오 등급이라고 하자. 이것만 보는 거야. 그리고 가천대 합격생 평균이 삼 점 오팔이라고 하자. 그러면 아, 택도 없구나 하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네가 우수한 네 개 학기 순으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반영해. 그러면 네가 우수하지 않은 오 등급 받은 것들은 반영이 거의 안 된다고 보고 어, 어쩌다가 삼 등급 받은 건 대박 반영되는 거지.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해? 가천대에서는 내신 인플레가 발생해. 사 점 오 등급인 학생이 계산만 잘하면 삼 점 삼 등급 이렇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니까? 그래서 대학별로 계산법이 있어. 그 계산법대로 하는 거야. 야, 단국대 좀 웃기지? 심리치료학과는 뭐야? 어, 조금 반영률이 달라. 뭐가, 뭘 비중을 둘까? 그렇지. 바로 수학의 반영 비중을 높이고 사과탐의 반영 비중을 낮췄지. 요 봐봐. 여기서 달라지지. 그래서 심리치료학과는 수학이 중요한가 봐. 이렇게. 논술 전형인데 참 이상하지. 자, 그 다음에 상위 일부 과목 반영하는 학교가 이런 대학이 이제 대표적인 대학이야. 어떻게 돼? 어, 네 내신, 네가 받은 너의 내신 성적보다 산출하면 산출 내신이 더 높아지는 경우야. 훨씬 더 높아지는 경우야. 왜? 삼십 단위 반영되는 과목 중에 삼십 단위라고 해서, 야, 삼십 단위면 상위 삼십 단위라고 했잖아. 그럼 국어가 주당 다섯 시간 들어가면 오 단위지. 야, 영어가 뭐 주당 여섯 시간 되면 육 단위잖아. 수학이 주당 네 시간 반영되면 사 단위잖아. 사회탐구가 뭐 주당 두 시간 되면 이 단위잖아. 그럼 이것만 합쳐도 어떻게 요 한 과목씩만 카운트해도 벌써 십칠 단위, 십칠 단위가 되지. 그러면 몇 과목만 더 포함시키면 되지. 뭐 네가 네 성적에 유리한 거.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런 이런 오해가 생기는 거야. 어떤 오해가 생기냐면, 야, 이화여대는 내신을 많이 본다. 내신 이 등급만 합격할 수 있고, 야, 내신 사 등급이면 합격을 못해. 이런 말들이 나온 거야. 이게 논술 전형인데. 야, 논술 전형인데. 그럼 이 등급이면 학종, 학종 가지, 이화여대. 그래. 그러니까 이게 아니단 말이야. 내신 이 등급이란 말은 요렇게 삼십 단위를 반영하니까 내신 이 등급이 되는 거야. 몇, 몇 등급이? 사 등급인 학생이 이 등급 될 수도 있다니까? 그래서 각 대학 이런 거 빨리 포기하지 말고 각 대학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계산법을 보고 입시 요강에서 계산법 보고 계산해보란 말이야, 과목을.
자, 이제 다섯 과목 반영하는 것도 있지. 중앙대. 상위 다섯 과목. 야, 네가 받은 거 중에서, 점수 받은 거 중에서 제일 잘한 거 다섯 과목 반영할게. 열 과목 동국대. 이제 열 과목 반영할게. 그러니까 중앙대는 뭐야? 내신 인플레가 발생하는 거야. 야, 내신 막 육 등급이 계산하면 내신 사 등급도 되는 일이 생기는 거야, 이제. 자, 열두 과목 반영하는 서울여대와 홍익대. 자, 홍익대 봐봐. 국수영 사과 상위 세 과목씩. 자, 상위 세 과목씩 해서 총 열두 과목을 학년 구분 없이. 그러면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있으면 삼 학년 때 네가 내신 못했다고 쳐. 포기했으니까. 그럼 일 학년 때 좀 잘 받았어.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좀 이 학기는 망가졌어. 앞에 잘 받았어. 그럼 요렇게 세 학기만 딱 합쳐도, 합쳐서 이렇게 학년 구분 없으니까 이렇게 카운트하면 돼. 그럼 내신이, 내신 인플레가 발생한다니까? 자, 이제 학년별 반영 비율인데 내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야, 고삼 내신이 중요해. 그러니 삼 학년 일 학기 때 열심히 하면 점수를 뒤집어 엎을 수 있어. 뻥이다, 뻥. 거짓말이다. 왜 거짓말이냐? 그거는 학종 얘기잖아. 학종 얘기고 교과나 논술에서는 그 반영이 안 돼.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거 원리를 잘 몰라서 그래. 결국 그냥 내신 열심히 하라는 소리는 뭐야? 학교 공부 열심히 하라는 거잖아. 물론 내신 잘하면 수능 잘 보지. 자, 그런데 입시하고는 무관해. 입시에서는 삼 학년 때 잘 본다고 해서 논술에서 반영되는 게 높거나 교과에서 반영되는 게 높거나 그렇지 않아. 그냥 학종에 딱 한정해서 맞는 얘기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학년별 가중치가 없어. 논술은. 다 섞어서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평균의 개념으로 가는 거라고. 가중치 자체가 없어. 삼 학년 걸 잘 보라. 그럼 가중치가 있을 때 이야기야. 어떻게? 일 학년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 학년이 사십 퍼센트, 야, 삼 학년 일 학기가 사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되면 삼 학년 일 학기가 엄청 중요하지. 이렇게 가중치가 있을 때 이야기라니까. 자, 그래서 가중치 없는 논술 전형, 또 교과 전형도 가중치가 없어. 그러니까 요런 대학들이 대부분의 대학들이 이렇다. 그럼 여기 안 나와 있는 대학들은 그 논술 백 퍼센트 전형은 여기 안 나와 있지, 당연히. 교과를 반영하지 않으니까. 자, 석차 등급이 대부분 반영하는데, 자, 대부분의 대학이 뭘 반영한다고? 석차 등급. 석차 등급이 뭔데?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등급 내신을 뚝 해서 어, 너 오, 사 등급, 너 육 등급, 그걸 반영한다 이 말이야. 자, 이수 단위가 뭐냐? 이수 단위를 반영하는 곳은 뭐 가톨릭대, 뭐 가천대, 경기대 이런 대학들이 이수 단위를 반영하네. 각 학교마다 각 대학별로 반영하는 방법이 달라요. 반영 지표가 달라요. 이 말이야. 미반영하는 대학, 뭐 건국대, 동국대, 경희대, 동국대가 그래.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 이런 질문에 아, 진로 선택 과목 열심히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하는데, 자, 고삼이 됐어요. 보통 고삼이 되면 이제 공통 과목은 빠지고요. 선택 과목으로 들어가서 선택 공통 과목이 아닌 진로 선택 과목으로 가죠. 진로 선택 과목 가면 고삼 때 보통 한 세 개 과목 정도를 하게 돼요. 고이 때 두 개 과목. 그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미 내신이 결판 나 있어요. 그러니 아, 고삼 때 돼서 내신이 막 사, 오 등급 되는 친구들은 진로 선택 과목 공부도 열심히 안 합니다. 왜 열심히 안 하죠? 뭐 진로 선택 과목에서 A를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뭔가 과제도 열심히 해야 되고 수행평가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하기 싫은 거죠. 자, 그런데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학교가 이런 학교고요. 미반영하는 학교가 훨씬 많죠, 아직은. 자, 미반영돼. 미반영하는 학교가 훨씬 많다는 거. 노란색 표시대학은 학생부 교과 미반영 대학이고 논술 백 퍼센트니까 진로 선택 과목이 성균관대, 연세대, 미래, 한양대는 반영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광운대는요. 미반영하고 있다가 세 과목 반영하겠다고 바꿨어요. 경희대도 세 과목 반영합니다. 상위 세 과목. 그래서 상위 세 과목 반영하는 데가 대부분이다. 그러면 A를 맞으면 백 점, 경희대 이야기, B를 맞으면 오십 점, C를 맞으면 영 점 반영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왕 고삼이 됐다. 지금 고삼이다. 그럼 진로 선택 과목 공부해두라. 왜? 공부를 해둬야 네가 C를 맞으면 내신 조금이라도 깎일 거 아니야. 만약에 성신여대 간다. 이화여대 간다. 경희대 간다. 깎일 거 아니야. 그럼 그거 계산해서 하면 유불리가 좀 달라지니까 지금 할 수 있을 때 A는 맞아두자. A는 대부분 다 A 맞지 않니? 다음 반영 방법에 성취도의 반영 방법에 자, 뭐 가산점, 환산 점수, 등급으로 환산, 등급 상향 뭐 이런 식의 복잡해, 복잡해. 그러니까 쌤 저 내신 어떻게 되는지 계산해 주세요. 그럼 나는 계산 못한다. 왜? 대학마다 여기 다 다른데 어떻게 계산하고 있냐. 그러니 각 대학 홈페이지 가서 그냥 그 홈페이지에 계산법 나와 있는 학교들이 있어. 야, 아니면 돈 주고 그냥 뭐 해? 각 입시 사이트에 있어. 뭐 진학사도 있고 메가스터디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입시 사이트에 내신 점수 집어넣으면 자동적으로 계산돼서 나와. 대학별로. 그래서 이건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뭐 내가 이거 앉아가지고 다 계산하고 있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그냥 자동적으로 계산되는 거니까 나한테 묻지 말고 어떻게 알아? 그냥 여기 얼마 소정의 비용 지불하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냥 이런 입시 사이트 홈페이지 가서 그냥 결제하고 점수 넣으면 다 환산돼서 나온다.
자, 이게 한번 볼까? 하나만 예, 예를 들어보자. 숙명여대 보자. 등급으로 환산한다고 했으니까 A는 일 등급, B는 이 등급, C는 사 등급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점수로 환산하는데 아까 경희대였잖아. 경희대 A는 백 점, B는 오십 점, C는 영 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인문은 두 과목 아니고 이제 세 과목으로 과목이 하나 더 올라갔어요. 자, 이제 한양대 에리카는 성취 비율로도 계산해요. 아, 이거 학교마다 달라. 너무 복잡해. 성취 비율로 A 분포 비율 영 점 구, 아, B는 A 분포 비율 영 점 팔, B 분포 비율 곱하기 영 점 구, C 어, 분포 비율 곱하기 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기준 점수 계산법이 있어. 이거 왜 그래? A에 너무 많은 학교들이 학생들을 위해서 A 점수를 주니까 인플레, 인플레이션, 점수 인플레이션을 깎아버리는 계산법이야. 다음 시간에는 내신 등급 간 점수 차이를 설명할게. 요거 질문 제일 많으니까 오 탄을 기대하세요. 오 탄!